여러분 안녕하세요. 표준 한국어 백삼십팔 쪽부터 백사십오 쪽을 공부하겠습니다. 삼 단원 제목은 우리 학교입니다. 그 중에서도 이번 시간에는 단원 마무리를 공부하겠습니다. 이번 단원을 열심히 공부해서 여러분들이 어떤 물건이나 교실이 있는 위치를 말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어떤 사람이 무엇을 하는지 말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지난 시간에는 친구 물건이 어디에 있는지 말해 보았습니다. 한번 여러분들이 대답을 해볼까요? 타이선 책상 위에 무엇이 있어요? 타이선 책상 위에 연필이 있어요. 가위도 있어요. 다니엘 책상 아래에 무엇이 있어요? 다니엘 책상 아래에 가방이 있어요. 필통도 있어요. 친구 물건이 어디에 있는지 말하는 방법을 배웠고 또 학교를 소개하는 방법도 배웠습니다. 선생님이 말을 하면 여러분들이 똑같이 따라서 말해보세요. 우리 학교예요. 우리 학교에 보건실, 교무실, 화장실, 음악실, 미술실, 급식실이 있어요. 보건실은 일 층에 있어요.
교무실도 일 층에 있어요. 화장실도 일 층에 있어요. 음악실은 이 층에 있어요. 미술실도 이 층에 있어요. 급식실도 이 층에 있어요. 이번 시간에는 이번 단원에서 배운 것들을 떠올려 보면서 이야기를 듣고 여러분이 직접 말도 해보고 글씨도 써보겠습니다. 여기 학교 그림이 있습니다. 여기에 무엇이 있어요? 스케치북이 있어요. 교실 이름이 뭐예요? 미술실이에요. 여기 일 번, 여기 일 번 미술실. 미술실에서 뭐 해요? 네, 그림 그려요. 여기 이 번. 여기에 무엇이 있어요? 피아노가 있어요. 리코더가 있어요. 교실 이름이 뭐예요? 네, 음악실이에요. 그러면 여기 이 번에 음악실. 음악실에서 뭐 해요? 노래해요. 그러면 삼 번. 여기에 무엇이 있어요? 음식이 있어요. 교실 이름이 뭐예요?
급식실이에요. 그러면 여기 삼 번에 급식실. 급식실에서 뭐 해요? 밥 먹어요. 사 번. 여기에 무엇이 있어요? 네, 비커도 있고요. 실험 약품이 있어요. 교실 이름이 뭐예요? 네, 과학실이에요. 그래서 여기 사 번에 과학실. 과학실에서 뭐 해요? 과학 실험해요. 그러면 오 번. 여기에 무엇이 있어요? 침대가 있어요. 약도 있어요. 교실 이름이 뭐예요? 보건실이에요. 오 번 여기 보건실. 보건실에서 뭐 해요? 약 발라요. 아플 때 누워 있어요. 그러면 마지막 육 번. 여기에 무엇이 있어요? 세면대가 있어요. 변기도 있어요. 교실 이름이 뭐예요? 화장실이에요. 화장실. 세면대에서 손을 씻어요. 변기에 볼일을 봐요. 여러분 잘 썼나요? 그러면 이제 학교 소개를 해보겠습니다. 먼저 여기에 빈 곳에 글씨를 써보세요.
다 썼나요? 그러면 한번 말해 보겠습니다. 선생님이 말을 하면 여러분도 똑같이 따라서 말해 보세요. 우리 학교예요. 우리 학교에 보건실, 화장실, 급식실, 과학실, 미술실, 음악실이 있어요. 보건실은 일 층에 있어요. 화장실도 일 층에 있어요. 여기도 한번 써보겠습니다. 이제 말을 해보겠습니다. 선생님이 말을 하면 여러분이 따라서 말해보세요. 급식실은 이 층에 있어요. 과학실도 이 층에 있어요. 미술실은 삼 층에 있어요. 음악실도 삼 층에 있어요. 여러분, 잘 말했나요? 이번에는 물건이 어디에 있는지 글씨로 먼저 써보겠습니다. 일 번은 선생님이 지금 보여드리겠습니다. 일 번 공책, 책상 위에 공책이 있어요.
이 번부터 육 번까지는 여러분들이 지금 생각해 보세요. 책상 위에 연필도 있어요. 책상 위에 가위도 있어요. 책상 위에 지우개도 있어요. 책상 위에 필통도 있어요. 책상 아래에 가방이 있어요. 여러분들 잘 썼나요? 그러면 선생님이 말을 하면 여러분들이 똑같이 따라서 말해보세요. 책상 위에 공책이 있어요. 책상 위에 연필도 있어요. 책상 위에 가위도 있어요. 책상 위에 지우개도 있어요. 책상 위에 필통도 있어요. 책상 아래에 가방이 있어요. 여러분 잘 말했나요? 이제 다음을 보겠습니다. 여기 장위가 있어요. 장위가 뭐라고 말을 하는지 잘 들어보세요.
제 방이에요. 책상이 있어요. 침대도 있어요. 책상 위에 책이 있어요. 공책도 있어요. 책상 옆에 가방이 있어요. 책상에서 공부해요. 침대에서 자요.
여러분 잘 들었나요? 이번에는 글자도 함께 보여드리겠습니다. 보면서 잘 들어보세요.
제 방이에요. 책상이 있어요. 침대도 있어요. 책상 위에 책이 있어요. 공책도 있어요. 책상 옆에 가방이 있어요. 책상에서 공부해요. 침대에서 자요.
여러분 잘 들었죠? 그러면 선생님이 여러분에게 물어보겠습니다. 장위 방에 무엇이 있어요? 책상, 침대, 책, 공책, 가방이 있어요. 책은 어디에 있어요? 책상 위에 있어요. 가방은 어디에 있어요? 책상 옆에 있어요. 장위 방에 칠판이 있어요? 아니요, 없어요. 칠판 없어요. 여러분 잘 했습니다. 여러분, 예전에 동작을 나타내는 말을 배웠죠? 장위는 뭐 해요? 장위는 자요. 다니엘은 뭐 해요? 다니엘은 숙제해요.
준서는 뭐 해요? 준서는 청소해요. 엠마는 뭐 해요? 엠마는 놀아요. 그러면 여기를 한번 보겠습니다. 교실 앞 복도예요. 복도. 여기 친구들이 있어요. 이 친구들은 뭐 해요? 싸워요. 이 친구는 뭐 해요? 노래해요. 이 친구는 뭐 해요? 뛰어요. 이 친구는 뭐 해요? 인사해요. 이 친구는 뭐 해요? 걸어요. 그런데 싸워요? 잘했어요? 잘못했어요? 잘못했어요. X. 싸워요? 잘못했어요. 그러면 여기 복도인데 노래해요? 잘했어요? 잘못했어요? 잘못했어요. X. 복도에서 노래해요? 잘못했어요. 여기는 복도에서 뛰어요. 잘했어요? 잘못했어요? 잘못했어요. X. 여기는요. 복도에서 인사해요. 잘했어요? 잘못했어요?
잘했어요. 오, 동그라미. 그럼 여기는요. 복도에서 걸어요. 잘했어요? 잘못했어요? 잘했어요. 여기도 오, 동그라미. 복도에서는 싸워도 안 돼요. 뛰어도 안 돼요. 노래해도 안 돼요. 복도에서 인사해요. 복도에서 걸어요. 다음 시간에는 사 단원 우리 동네를 배우겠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게를 공부하겠습니다.